넓은 세상, 끝없는 대지. 그 속에서도 한 점 별처럼 작은 나라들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 탑 텐을 소개합니다. 십이 마이너스 몰디브. 인도양 위의 산호의 정원. 천백구십 개의 섬이 모여 단 삼백 제곱킬로미터. 구 위 마이너스 세이셸. 에메랄드빛 바다의 귀족 면적 사백오십구 제곱킬로미터. 그림 같은 풍경. 팔 위 마이너스 리히텐슈타인. 알프스 사이의 동화. 백육십 제곱킬로미터의 우아한 금융 강국. 칠 위 마이너스 마셜제도. 태평양 위의 목걸이. 백팔십일 제곱킬로미터, 바다보다 넓은 영혼. 육 위 마이너스 세인트 키츠 네비스. 카리브해에 숨겨진 보물 면적 이백육십일 제곱킬로미터. 인구는 고작 오만. 오 위 마이너스 산마리노. 이탈리아 속의 자유면적 육십일 제곱킬로미터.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공화국. 사 위 마이너스 투발루. 해수면 상승과 싸우는 섬. 이십육 제곱킬로미터, 기후위기의 최전선. 삼 위 마이너스 나우루. 세계에서 가장 작은 공화국. 이십일 제곱킬로미터, 석회암과 침묵의 섬. 이 위 마이너스 모나코. 지중해의 다이아몬드 이 제곱킬로미터, 부와 스포츠의 도시. 일 위 마이너스 바티칸 시국. 신앙의 중심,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. 단 영 점 사구 제곱킬로미터. 영혼은 우주보다 넓다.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. 이 작은 나라들엔 역사, 문화, 영혼이 살아 숨쉽니다. 다음 여행은 작지만 빛나는 그곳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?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